올해 연이은 태풍으로 충남 지역 쌀 생산량이 이만 톤 이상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생산량 감소로 일부에선 쌀값 상승에 대한 기대도 나오고 있는데 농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쌀 생산량과 함께 벼 재배 면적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정부의 논타작물 재배 지원 사업 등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내포신도시에 삼백 병상 규모의 종합병원이 들어섭니다. 의사와 간호사 등 사백오십여 명이 근무하고 소아청소년과와 산부인과도 운영됩니다. 충남도 내 유치원이 다음 달부터 온라인 입학 절차를 시작합니다. 국공립과 사립유치원 모두가 일제히 입학 신청을 받는 것 이번이 처음입니다. 헬로TV뉴스 충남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충남입니다. 벼수확이 본격적으로 시작했지만 올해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잦은 태풍에 생산량이 크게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오늘 뉴스에서는 올해 현장 분위기는 어떤지, 또 쌀값은 어떻게 예상되는지 집중 취재했습니다. 먼저 올해 생산량은 어떤지 김단비 기자가 보도합니다.
가을이 무르익은 황금빛 들녘입니다. 논 위를 콤바인이 분주하게 움직이며 가을 거지에 한창입니다. 일 년 동안 땀 흘려 얻어낸 값진 수확의 결실이지만 농민들의 마음은 그저 기쁘지만은 않습니다. 가을 장마의 태풍 링링을 시작으로 한 달 사이 세 번이나 태풍이 덮치면서 나달이 제대로 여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올해 작황은 예, 전년에 비해서 아주 수확량이 떨어지는 지금 현상이고요. 예, 우리가 이렇게 이 타작을 해보니까 예, 다른 때보다 좀 많이 감소한 추세입니다. 올 태풍이 그 벼 이삭 나올 때 그때 폐기 패는 시기에 그 태풍이 와가지고서 예, 지금 작, 그 여뭄이 아주 안 좋고.
추수를 앞둔 또 다른 논. 한 농민은 올해처럼 기상 여건이 안 좋았던 적은 처음이라며 수확량이 지난해보다 삼십 퍼센트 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어, 내가 이다이 먹더라. 태풍 이렇게 세 번씩 오는 건 처음 봤거든. 한 삼십 퍼센트는 감소한 것 같은데.
서산 천수만 간척지 피해는 더 심각합니다. 나무나 산이 없어 바람의 피해를 직접 입을 수밖에 없었는데 벼알이 검게 변하거나 하얗게 말라 죽는 벼 흑수 백수 피해가 심각합니다. 수확량은 최고 사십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수확량이 줄어들면서 일부에선 쌀값 상승에 대한 기대도 나오고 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올 수확기 첫 산지 쌀값은 팔십 킬로그램 기준 십구만 천 원 선입니다. 지난해보다 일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됐지만 정부가 태풍 피해를 입은 벼를 전량 수매하기로 한 만큼 시장 공급 물량이 줄어 다시 가격이 상승할 것이란 전망입니다.
어, 약간 상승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지. 쌀값이 약간은 오를 수 있다고 기대는 하고 있는데 모르지.
전국적으로 쌀 생산량이 천구백팔십 년 이후 삼십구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태풍 등 기상 여건 외에 벼 재배 면적 감소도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 제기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다미입니다.
올해는 태풍 때문에 생산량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고 벼 재배 면적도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충남에서만 올해 축구장 이천오백 개에 해당하는 면적이 감소했는데요. 이런 추세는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한범호 기자입니다.
사십 년 동안 벼농사만 지어온 서정휘 씨. 올해 처음 농지의 삼분의 일가량에 벼 대신 콩을 심었습니다. 쌀값 하락을 우려하던 차에 논에 벼가 아닌 다른 작물을 재배하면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소식을 접했기 때문입니다.
쌀이 계속 남아돌면 쌀값이 떨어지게 되면은 농사짓는 입장에서는 좀 불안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콩 대체 작물도 한번 심어 보려고 시도를 했었고, 또 마침 정부에서 또 그런 지원 사업을 해준다니까 그래서 한번 심어 본 거죠.
지난해부터 현재까지 서 씨처럼 벼농사를 짓다 다른 작물로 전환한 면적은 당진에서만 삼백팔십 헥타르에 달합니다. 반면 올해 벼 재배 면적은 지난해보다 이백 헥타르가 줄었습니다. 이는 전국적으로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십 년간 벼 재배 면적은 꾸준히 줄어 지난해와 비교하면 올해 일 점 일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충남은 전국 평균보다 더 큰 폭인 일 점 삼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면적으로 따지면 천칠백팔십사 헥타르로 축구장 이천오백 개와 맞먹습니다. 지역별로는 서산과 태안, 예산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쌀 수급 안정을 위해 논 타작물 재배 사업을 적극 추진한 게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음, 당진시 자체도 정부 시책에 맞춰서 쌀 적정 생산을 하기 위해서 논 타작물 재배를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한 벼 재배 면적이 줄어드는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택지 개발과 농촌 고령화 등이 벼 재배 면적 감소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논 타작물 재배 사업 확대와 쌀 소비량 감소 추세를 보면 벼 재배 면적은 당분간 계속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높은 기계화율과 쌀값 상승에 대한 기대로 벼농사에 대한 선호는 여전해 재배 면적이 급격히 하락하지는 않을 거란 전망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
전국적으로 천구백팔십 년 이후 쌀 생산량이 최저를 기록할 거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충남도 생산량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슈피플 시간에선 농민과 직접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인식 전국농민회 총연맹 당진시 농민회 사무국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자, 요즘 가을 거지가 한창일 텐데요. 먼저 올해 작황은 좀 어떻습니까?
예, 출수 이후에 그 잦은 비하고 태풍으로 인해서 잘 여물지가 않았고요. 병충해 등이 많아서 쭉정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한 십오 내지 이십 퍼센트 정도 감소했다는 의견들이 그 대부분입니다.
음, 네, 그렇군요. 뭐 이번 가을 장마에 또 연이은 태풍으로 충남에서도 벼 피해가 잇따랐는데 때문에 수확량이 감소할 거라는 전망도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농가 분위기는 좀 어떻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 원래 농사는 하늘이 도와줘야 된다는 그 어른들 말씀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실감하고 있습니다. 뭐 직접 뭐 피해를 입은 지역은 아주 망연자실이고요. 그 작업도 두 배, 세 배 이렇게 어렵고 예전에 비해 수확이 많이 떨어지니까, 그리고 그 품질이, 벼 품질이 안 좋으니까 농협에서도 수매를 이제 기피하거나 거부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주 민심이 흉흉한 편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쌀 생산량이 좀 감소를 하면서 쌀값도 오를 것이라는 좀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농민 입장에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그거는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네.
그 작년보다는 약간 낮은 수준으로, 수준으로는 그 형성될 거로 이렇게 판단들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팔월달, 구월달 그 곡수 가격이, 쌀 가격이 하락세였거든요. 산지에서는. 근데 현재는 좀 상승하고 있는 분위기여서 그 그래도 작년 수준 약간 밑돌 정도로는 그 형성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자, 이번에 지자체에서 이 태풍 피해를 입은 벼를 전량 매입하기로 했는데 좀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아유, 대환영이죠. 이렇게 어려울 때 그동안 쌀농사 그 국민 먹거리 하나만 갖고서 이렇게 뭐 아무리 생업이지만, 어, 일편단심 일생을 바쳤는데 이렇게 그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이랬을 때는 서로 돕고 다닌다는 그런 의미에서라도 이렇게 지자체에서 이렇게 해준다니까 굉장히 그 환영을 하고요. 아주 그 좋은 이제, 어, 사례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자, 또 정부가 이 세계무역기구에서 개발도상국 지위를 유지하지 않기로 밝혔는데요. 농업 분야는 그동안 개도국 특혜를 좀 많이 받아왔기 때문에 일부에선 타격이 있을 거라 우려도 있는데 좀 현장에서 보시기에 좀 어떻습니까?
지금 진행자님께서 개도국 특혜라고 했는데요. 사실 그 식량 자급률이 우리가 이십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네.
그리고 농산물에 대해서는 무역적자가 세계 오 대 농산물 무역적자국입니다.
네.
그, 그 정도로 이제 열악한 이제 농업 현실이고요. 농가 소득이 육십삼 퍼센트, 도시농업, 도시농가 소득, 어, 도시가구 대비해서 육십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 정도로 열악한 상황인데, 이런 부분에서 그 더블유티오 개도국 지위까지 포기한다니까 망연자실하고요.
예.
특히 그 올해 들어서 뭐 마늘, 양파, 대파, 배추, 뭐 과일 그 하나같이 그 가격이 안 좋았거든요.
예.
이런 상황에서 이제 마지막에 이런 직격탄을 날린다는 자체가 그 농민들로서는 아주 그 어떻게 헤어나야 될지 그냥 망연자실한 그런 설마 설마 했는데 그런, <laughs> 그런 일이 닥쳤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걱정입니다.
음, 네, 그렇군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전하고 싶으신 말씀도 있을까요?
그 농민은 그 한결같습니다. 한결같이 그냥 얘기만 그 먹거리 생산, 그 오직 그거, 이, 그 이름으로 이렇게 국민의 먹거리를 책임진다 그런 이름으로 살아왔거든요. 근데 천재지변 올해 당했고요. 그 다음에 더블유티오 개도국 지위까지 이렇게 그 포기한다니까 굉장히, 물론 이제 정부에서 여태까지처럼 그냥 말진 않겠지만요. 어, 그, 그래도 농민, 농민의 농자 한 자 정도는 좀 위로의 말이라든가, 어, 뭐, 그런, 그런 정도는 이제 표현, 표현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이야기 여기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지금까지 손인식 전국농민회 총연맹 당진시 농민회 사무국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신문 브리핑, 먼저 충청투데이 기사입니다. 서산시가 간호로에 유입되는 수질오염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음암면 신장천에 비점 오염저감 설치 사업을 추진하며 오십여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조성한 생태습지공원이 제대로 관리가 되지 않고 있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이 생태습지공원은 지난 이천십칠 년 오월 이만 칠천 제곱미터의 면적 위에 인공습지 조성으로 농경지에 남아있는 비료와 농약, 가축의 배설물 등 수질오염물질을 저감시켜 신장천의 생태계를 복원하고 주민들의 휴식 산책로로 조성됐습니다. 그러나 이 생태공원을 조성하면서 주변에 식재한 조경수들이 제대로 식재가 되지 않아 최근 연이은 태풍으로 인해 조경나무들이 뿌리채 뽑혀 흉물스럽게 방치되면서 지난해 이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이들 나무 중에는 오래전에 뽑힌 채 방치돼 말라 죽은 나무도 있으며 쓰러져 있는 나무들은 인도를 덮쳐 통행에 불편을 초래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대해 한 주민은 나무가 부러진 곳도 아니고 뿌리가 보이게 뽑힌 것은 제대로 나무를 심지 않은 것 같다며 또한 많은 예산을 들여 조성해 놓았으면 담당 부서나 유관기관에서 자주는 아니더라도 가끔씩이라도 돌아보면서 관리를 해야지 조경수가 뿌리채 뽑혀 쓰러져 있는 상태로 보기 흉하게 방치되든가 하면 말라 죽은 지도 오래된 나무를 제거하든지 새로 식재를 하든지 해야 하는데 주인의식이 아쉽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시 관계자는 그동안 제대로 관리가 안 된 것 같다며 앞으로 철저하게 관리해 주민들로부터 사랑받는 생태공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관심을 기울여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내포뉴스 소식입니다. 가을을 대표하는 꽃 국화와 장터를 대표하는 먹거리 국밥, 국수를 소재로 한 제삼 회 예산장터 삼국축제가 지난 십팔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칠 일간 예산 전통시장 내 백종원 국밥거리에서 펼쳐져 이십칠만 오천 명의 많은 관람객과 국밥, 국수 및 농특산물 판매 수입으로 약 십사억 원의 매출액을 올리는 등 예산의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했다는 평가를 받으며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더불어 이번 축제로 인한 생산 유발 효과 십사억 원, 고용 유발 효과 이천삼백칠십사 명을 기록하며 지역경제 활성화, 일자리 창출, 흥행 성공의 삼박자를 갖춘 축제라는 평가입니다. 아울러 삼국축제와 맞물려 지난 사월 육일 개통해 이백사십오만 명이 다녀간 국내 최장 예당호 출렁다리와 시월 십구일 오 점 사 킬로미터의 예당호 느린 호숫길 개통으로 관광객 유입 효과를 톡톡히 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당호 출렁다리의 경우 시월 평균 방문객 수가 평일 육천사백여 명, 주말 만 오천여 명이었던 반면 축제 기간에는 평일 팔천육백 명, 주말 만 구천여 명으로 각각 삼십삼 퍼센트와 이십사 퍼센트가 증가해 모두 팔만여 명이 다녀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 전해드렸습니다.
내포 신도시에 삼백 병상 규모의 종합병원이 들어섭니다. 충남도와 홍성군 한국중입자 암치료센터는 이십오일 투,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체결에 따라 한국중입자 암치료센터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삼천칠백억 원을 투입하고 삼만 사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종합병원과 중입자 가속기 암치료센터를 건립합니다. 종합병원 내에는 암치료 전문센터를 포함해 소아청소년과와 산부인과, 내과 등이 운영될 예정으로 의사 사십 명을 포함해 모두 사백오십 명이 근무하게 됩니다. 충남 지역 국공립 유치원과 사립유치원이 온라인 입학 절차를 시작합니다. 충남도 교육청은 이천이십 학년도 유치원 입학관리 시스템 처음 학교로 학부모 서비스를 다음 달 일 일부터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립 한 곳과 공립 삼백칠십이 곳, 사립 백이십사 곳 등 오백여 개 도내 유치원이 일제히 입학 신청을 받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우선 모집의 경우 오 일부터 칠 일까지 입학을 희망하는 유치원 최대 세 곳에 접수할 수 있으며 십이 일 추첨과 발표가 이루어집니다. 일반 모집도 최대 세 곳에 신청할 수 있으며 접수 기간은 십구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입니다.
도교육청은 유아 모집 시 처음 학교로에 참여하지 않거나 불공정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히 감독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충남 지역 농민단체가 정부의 더블유티오 개도국 지위 포기를 규탄하고 나섰습니다. 전국농민회 총연맹, 충남도연맹 등 여섯 개 농민단체는 이십오일 성명서를 통해 개도국 지위를 포기한 정부의 결정을 비판했습니다. 이들은 도시 노동자 대비 농업소득이 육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상황에서 개도국 지위를 포기하는 것은 농민들의 생존권을 포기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정부가 대책으로 내놓은 공익형 직불금을 논의하기 전에 일 년 넘게 쌀 목표 가격을 정하지 않고 있는 것에 대한 사과부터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오 년 더블유티오 출범 이후 농업 분야에서 개도국 지위를 유지해왔으며 관세 등에서 선진국과 비교해 특혜를 누려왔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진은 윤봉길 의사 의거를 기념해 중국 상해 홍구공원에 조성된 매헌 기념관입니다. 매헌 윤봉길 월진회가 최근 방문객이 줄면서 해설사가 사라지고 기념품 매점도 문을 닫아 사실상 기념관이 방치돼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매헌 윤봉길 월진회는 예산군과 충남도의 현장 조사와 보전 대책을 촉구할 계획입니다. 충청남도 인생 이모작 지원센터가 홍성에서 참여활동 우수사례 발표회를 열었습니다. 노후 준비교육, 사회공헌활동, 신중년 일자리 사업에 참여했던 회원 등 삼백여 명은 그동안 활동했던 사례를 나누고 공유했습니다. 행사는 충남 지역 신중년들에게 사회적 역할에 대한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홍성군 보건소가 지역 할머니들과 함께 건강 메뉴를 개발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보건소는 홍동면의 할머니 먹거리 협동조합과 함께 건강 메뉴 세 가지를 개발해 이십오일부터 시판에 들어갔습니다. 건강 메뉴는 최근 귀농 귀촌인과 일 인 가구, 채식 가구 등의 증가에 대응하기 위해 개발됐습니다. 충남도 농업기술 화훼연구소가 이십오일 국화 우수계통 품평회를 개최했습니다. 국화재배 농업인과 화훼 유통업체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전시실에는 연구소에서 일 차 선발한 스프레이국, 스탠다드국, 화단국 등이 전시됐습니다. 품평회는 개발한 국화에 대해 평가를 공유하고 품종 개발 방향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금까지 이십오 초 뉴스였습니다.
날씨와 생활입니다. 토요일 충남 지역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일요일도 맑을 것으로 예상되면서 주말 동안 파란 하늘과 함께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볼에 닿는 공기는 더 차가워지는데요. 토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오 도, 낮 최고기온은 십오 도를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청양이 오 도, 홍성이 칠 도, 당진과 서산, 예산이 팔 도, 태안이 구 도로 예상됩니다. 낮 최고기온은 당진과 태안, 홍성이 십사 도, 서산과 예산, 청양이 십오 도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으로 생활지수입니다. 토요일 충남 지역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일요일도 맑을 것으로 예상되면서 주말 동안 외출하기 좋은 날이 되겠고 운동하시기도 좋겠습니다. 우리 지역 주간 날씨 살펴봅니다. 비약구의 영향으로 다음 주 화요일에는 비가 오겠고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은 날이 많겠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지역 바다 날씨 살펴봅니다. 서해 중부 해상 구름 많겠고 서해 남부는 맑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중부 일에서 삼 미터, 서해 남부는 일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헬로TV뉴스 충남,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